Ready action.
이따 새벽부터 촬영하면 피곤할 텐데 집 들리라니까.
싫어. 이렇게 이동하는 동안 짬 안 내면 나 언제 노냐? 지규성, 너랑 데이트는 언제 하냐고.
춥지?
아, 내 다리 평생 안 나왔으면 좋겠다. 너 옆에 계속 두게.
아, 야.
오, 깜짝이야.
말이라도 무슨 그런 농담을 해.
농담 아니야. 그러니까 너 나 평생 버리면 안 돼. 알겠지?
에휴, 무튼 너 말수위가 너무 높아. 어? 아주 가슴이 막 철렁철렁해 아주.
말만 이럴까 봐? 스킨십 수위도 아주 높은데.
아, 진짜.
너무 너무 많이 가는데?
일로 와.
김강민,
응?
사랑해.
사랑해.
얼만큼?
아, 배고파.
아, 얼만큼?
아, 배고파.
네. 야.